강선영 의원이 계엄에 대해 팩트를 꽂아버리는데요.
대한민국의 내란죄는 의도, 조직성, 무력 사용, 현실성 등 복합적인 판단 요소가 요구되는 극도로 예외적인 범죄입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 내란죄 적용은 그래서 언제나 신중하고 절제되고 그렇지 않으면 정치적인 도구로 악용될 위험이 매우 많은 죄가 내란죄입니다. 그 계엄이 내란인지 여부는 현재 법적 책임 여부를 묻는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아직도 심리 중인 사건의 결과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총장님이 비상계엄이 내란이라고 단정하는 여당 의원 질의에 대해서 동의하는 태도를 보이면 총장님, 우리 군이 내란군입니까?
군이 내란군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린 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아직 그것은 내란인지 여부가 판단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살인사건을 저지른 범죄자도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고요. 그래서 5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던 대통령도 취임해서 대통령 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왜 계엄이 내란입니까?
무죄 추정의 원칙을 지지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